제가 이제 뷰티고등학교 근무할 때 수업이 끝난 후에 학생 한 명 찾아와서 선생님 저기 오늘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인데 그림 하나만 그려주면 안 돼요?
네. 네. 음.
이제 해서 어, 그래라. 종이 갖고 와서 와라 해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우리 어멍 우리 아방 그렇게 하고 간단하게 삽화를 이제 그려서 했더니 그 다음날 학생이 얼굴이 뻘겋게 돼가지고 달려가서 선생님 어저께 우리 엄마 아빠 감동해서 막 울었어요. 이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, 이 제주어를 가져서 이 콘텐츠를 좀 다듬어서 하면은 뭔가 좀 될 것 같다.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게 언 사백사십 개 정도까지 왔어요. 지금 저는 이거를 만화라고 하지 않고 풍속화, 신윤복 김, 김홍도의 풍속화처럼 그 당시에 사람들 살았던 어떤 그 내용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만화라고 그 이건 이건 만화가 아니다.
네. 네. 음. 음.
신풍속화라고 감히 장르를 어, 어, 정해보려고 합니다.
네. 아.
목표는 원래 오백 개를 했었는데 계속 갈 것 같네요.
네.
제주어는 제주어만의 갖고 있는 정서가 있어요. 그 억양이라든지 그거에 따라서 전달하는 내용이 달라지고 느껴지는 감정도 막 달라지고. 그래서 독특한 언어다. 꼭 지켜내야 돼.
음.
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반인들이 그걸 받아들이고 써야 되는데 그게 점점 없어져 가고. 그래서 저처럼 제주어를 소재로 해서 뭐 노래를 만드는 분이라든지 뭐 연극하고 이제 뭐 각종 분야에서 활동하는 분들이 작품들이 일반인들한테 많이 녹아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꾸 사람들에게 노출을 시켜줘야 된다. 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